항모 기준, 진행 방향 기준 우선에 해주시고 고도는 사천 피트. 항모에서 이함하고 우선에 항모 기준 우선에 하시고 고도는 사천 피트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위협을 주면 알려드릴게요.
장기 만 오천 피트 도달했고 속도가 지금 저희 쪽 아닌 것 같습니다. 피디피를 밑에, 밑에다 옮겨버리세요. <laughs> 밑에, 밑에는 잘 보니 이게 광원이 이상해요, 너무.
아, 전쟁 범죄. <laughs>
그렇죠. 죄송합니다.
누구시지?
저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제이소는 지금 날아가고 있을 텐데.
하고 플라이벨린도 지금 다 알팀인가요?
아니, 아니요. 저희는
네. 스피드 브레이크는 푸나요?
S, 에스비 in, 에스비 in, level, caution, descent.
그건 있어요. 용병 서버의 힘이 크긴 클 것 같아.
아이고야.
급유는 돼요 이제?
안 돼요. 예.
Cross on the right side.
큐트브야님.
예.
큐트브야님 스피.
오케이, descent.
시카님 저희 먼저 들어가도 돼요?
아니 아니 보세요. 아직 지금 투지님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카님이
예, 큐더블유, 예, 큐더블유님은 그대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one brake, idle 에스비 open.
큐더블유님은 지금 landing.
아, 볼터.
볼터 볼터.
어, 패턴 안 돌고.
오케이. One wire.
아, 휴케만 보면 이, lag이 왜 이렇게 걸리지? landing할 때.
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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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터.
솔찬 wave off 했습니다. 아, 솔찬 base.
Landing.
Landing. 아니요, 꺾지 마세요. 큐더블유는 지금 꺾는 거 아니에요. 다시 우선에. 네, 너무 안 못 하시고 계시네요.
아, 바꿀 수 없다.
이제
어우, 야, wheel choke 걸었고.
아직도 우, 우,
아이고, 벌써
아이고야, 파워가.
엔진 컷오프.
팀맨님.
야, 불 끄시고 landing하기 제 불 끄시고 엔진 끄겠습니다. 고인목 걸고.
어, 이제 끝났어요.
안 돼!
어,
어차피 landing 안 하셨어요?
어. 뭐, 살기 팍팍한가 봐요. 여기서 탈
아, 낮은 고기.
잘 뛴다.
것 같은데.
맞아요. 그 정도면 받아야 조금, 예, 목숨값 할 것 같아요.